이번 시간에는 우리 목사님이 또 준비한 성경 스펀지 시간입니다.
네. 네. 네.
네.
자, 우리 목소리 좋은 효진님께서 한번 읽어주시죠.
네. 네.
남겨진 양 99마리는 네모다.
네,
땡땡땡이다.
땡땡땡이다.
땡땡이다. 혹시 이 이야기는 아시나요?
알죠, 저는.
설명 좀 해주세요, 집사님.
제가요?
네.
네. 목자가 이제 양을 이제 데리고 다니는데 100마리 중에 이제 한 마리가 없어지면 그 목자는 그 한 마리를 위해서 밤새 찾아 헤매더라고요.
네. 음, 네.
예, 그렇게 양을 아주 소중히 여기더라고요, 목자는.
음,
그렇죠.
예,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누가복음 15장에 예수님께서 해주신 비유 이야기예요.
네. 음,
그래서 100마리의 양이 있었는데 계수를 해보니까 한 마리가 없는 거예요.
네.
근데 이 목자가 어떻게 했냐면 99마리를 들여다 두고, 성경에 보면 울타리라고 안 돼 있어요.
음,
그냥 들여다 두고 한 마리가 없다는 것을 알자마자 99마리는 두고 이 한 마리를 찾아서 나갔습니다.
음,
그 스토리예요.
네.
네.
그러면 우리가 이제 감정이입을 해보자고요.
네.
남겨진 양 99마리는 어떨 것이다. 그거 쓰시면 돼요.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정답이 없습니다.
네. 네.
자기 생각을 쓰시면 돼요. 뭐 멘붕이다라고 하셔도 되고, 뭐 배신당했다고 생각한다라고 생각하고 뭐 아무거나 쓰셔도 돼요.
네. 제가 99마리 중에 하나이겠네요.
그렇죠. 예, 남겨진 거에 감정이입해서
예, 그죠? 예, 지금,
목자를 따라서 잘 왔는데, 그죠?
예, 맞는데, 예,
뭐 잘못한 거 없잖아요. 잘 왔는데 한 마리가 없어. 걔 늘 말 안 듣는 애야.
예,
없어졌다고 목자가 찾으러 나갔어. 우리를 그냥 들여다 두고.
그러니까요. 오,
남겨진 99마리의 입장에서
내 입장은,
<laughs> 뭐라고 써야 되죠? 아, 진짜 어렵다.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아, 이상한 말 써도 돼요?
예. 예. 아무거나 쓰셔도 됩니다.
어떡해.
배신감이다.
말하지 말고 속으로.
예, 이게 농담이고, 이렇게, 그렇진
아유.
<laughs> 네네네.
않지요. 이게 저는 그 마음을 아니까.
뭐 아무거나.
그 목자가 예수님을 비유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죠?
네네네네.
예.
그렇죠.
이,
기도하는 거야.
이 나머지 양들은 그러면 예수님을 그냥 완전히 믿고 있는 그런 상태, 뭐 이런
<laughs> 정답을 알려주시옵소서. 아, 어렵다.
그러니까 감정이입을 해보시는, 그 성경에 그건 안 나와요.
거예요? 아, 아,
예. 99마리가 어땠다는 건 안 나와요. 그런데 우리가 감정이입을 해보자 이거죠. 네, 그 99마리는 어떤 마음이었을까? 일단 쓰셨습니다. 일단
네, 썼어요.
네, 썼습니다.
쓰셨고. 네.
네.
자, 그러면 집사님, 저는 우리 두 분과 먼저 보기 전에 우리 하시는 분들 거, 한번 들어보고 싶어요.
자, 네, 누구, 네. 네. 네, 네. 촬영 감독님들. 예, 오늘 또 방청객도 있으니까.
네, 한번, 예, 자, 네, 네, 우리 나오현 감독님.
우리 오원 씨부터. 네. 나오원 감독님.
남겨진 양 99마리는 한 마리 양 때문에 기도할 것이다.
어렵죠?
기도할 것이다.
역시 홀리의 확실히 예, 성격이 나와.
야, 그렇죠. <laughs> 기도할 것이다. 네, 그렇죠.
예, 역시 우리 성우경.
기도할 것이다. 자, 이성욱 감독님.
아, 저는 아까 같은 생각을
아, 난 자유다.
네.
남겨진 양 99마리는 자유다.
자유다.
자유를 외친다.
예.
음,
우리 친구분
자, 우리 박 권사님.
저는 99마리는 따라간다.
따라간다.
음, 음,
따라간다. 목자를 따라간다. 아, 그래요. 따라간다.
네.
자,
아니면 기다린다.
우리
<laughs> 저는 낙원동이랑 비슷한데요.
사모님.
남겨진 양 99마리는 기도하며 기다린다.
기도하며 기다린다. 자, 그러면 이제 집사님 거 먼저 볼게요.
저 할까요? 네. 저도 이렇게 막 쓰고 싶지는 않았지만 이거밖에 생각이 안 나서.
네네네.
네. 남겨진 양 99마리는 기도하고 있다. 예. 우리 오원 씨랑 우리 사모님하고 똑같이 왠지 이거밖에는 같은 마음으로 기도하고 있지 않을까.
오, 네. 그래요.
목자랑 똑같. 근데 찾을 수는 목자처럼 같이 찾으러 갈 수는 없고 할 수 있는 건 기도밖에 없지 않나 싶어서.
갈 수는 없고, 기도하고 있을 것이다.
동료니까.
동료니까.
네. 가족이니까.
그래요.
네.
알겠습니다.
정답인가요?
음.
<laughs> 정답은
<laughs> 정답일 것
아닌가요?
없어요.
네네.
정답은 없어요.
같은데요.
아, 궁금해요.
아, 저는
네, 정말 진짜 궁금해.
우리 김효진님 <clears throat>
네, 뭐라고 쓰셨는지.
그냥 되게 남겨진 양 99마리는 생각을 한다.
읽어주세요. 네.
그러니까 그 상황 판단을 할 것 같아요.
생각? 어떤 생각?
한 마리를 찾으러 가는 게 맞나? 이 99마리를 그냥 내버려 두고 얘네들이 어떻게 될지 모르는데.
음, 음,
그리고 그러니까 뭐 어떤 양은 기다리고 있을 거고 어떤 양은 저건 잘못됐다고 생각할 수 있을 거고 여러 가지
음,
여러 가지 생각을 막 할 것 같다.
생각을 한다.
아,
회의하고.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에, 결론이 어떻게 날까요? 생각하고 막 그러면.
그래도 뭐 예수님을 믿는 양들이니까 기다리겠죠?
음, 음,
어쨌든 이게 아니라고 생각해도 기다릴 수 있고 맞다고 생각하고 기다릴 수도 있고 네, 그럴 것 같아요.
음, 어, <laughs> 그래. 꼭 기도한다.
예. 아, 예.
그 다음에 생각을 한다.
생각한다.
생각을 한다. 그렇죠. 저 쓰기 전에 요걸 한번 여쭤볼게요.
네.
그냥 생각이 났는데 지금까지 살면서 영화 본 거 많으시잖아요.
네.
제일 감명 깊게 본 영화. 우리 영화 감독 하시는 나 감독님은 제일 감명 깊게 본 영화가 뭐예요?
아, 나 어렵다. 이거 좀 감명 깊게 본
타이타닉.
아, 타이타닉.
타이타닉.
저는 고등학교 때 봤던 죽은 시인의 사회도 되게 인상 깊었어요.
죽은 시인의 사회.
그 당시 제일
아, 그렇죠.
야.
감수성 폭발할 당시. 갑자기 생각나네요.
죽은 시인의 사회.
예, 이분도 옛날 분이네요. 죽은 친구 사이를 아는 거 보시 어린 분인 줄 알았더니 내 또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또래네. 예.
제가 정확하게 용어가 생각나는데 현재를 즐겨라가 뭐였죠? 거기 죽은 시인에 나오죠.
아, 카르페 디엠인가?
아, 까르페 디엠. 그렇죠,
네.
네.
까르페 디엠. 아, 오. 예, <laughs> 예, 그게 그렇죠.
음,
죽은 시인의 사회.
네.
맞아요. 저도 감명 깊게 봤어요.
음,
음.
저 같은 경우는 쉰들러 리스트.
음, 음.
아.
쉰들러 리스트하고 뭐요?
아, 지금 저 생각났어요. 쇼생크 탈출.
아, 쇼생크 탈출.
아, 많이 봤어요, 이거. 예.
음.
아, 드디어 생각났습니다.
아, 그래요?
그 자유를 <laughs> 갈망하는 그게 다 같이 그 주인공이 거기 몰래 들어가서 음악 틀어줬더니 다들 막 그,
왜 감명? 아, 자유. 그렇죠. 그렇지. 아, 맞아요. 맞아. 그 장면.
음.
그 장면.
예,
그렇죠. 그 교도소를 굉장히 엄격해서 그런 음악을 안 틀어주는데, 그렇죠.
네. 안 틀어주는데 성악이었나? 그, 예, 클래식을 들었는데, 네.
막 클래식 틀어주고, 그다음에 뭐 도서관도 만들고. 아, 맞아, 맞아, 맞아.
아, 아, 네네네.
저도 영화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아.
했고,
음.
저는 쉰들러 리스트라는 영화하고, 그 다음에 라이언 일병 구하기.
네, 네.
아.
어,
네.
예, 라이언 일병 구하기 그 영화를 굉장히 감명 깊게 봤어요.
어, 네, 네, 네,
음.
그래서 제가 오늘 답을 좀 쓸게요.
네. 네.
네.
과연 이것도 우리가 판단하자고요. 정답인지 아닌지는 우리도 뭔가 이게 공감돼야지.
그렇죠.
네.
네, 제 답을 읽겠습니다.
어, 읽어주세요.
아, 안심한다. 남겨진 양
네.
남겨진 양 99마리는 안심한다.
99마리는 안심한다.
남겨진 양 99마리는 안심한다.
안심한다.
어.
아,
아, 이 정답인 것 같네.
저는 왜 이렇게 생각을 했냐면,
네, 네,
그러니까 말씀하신 것처럼 99마리는 목자를 잘 쫓아왔잖아요.
네,
근데 목자가 계수를 해보니까 한 마리가 없는 걸 알게 된 거예요.
네.
그래서 너희들 잠깐 여기 있어. 내가 잃어버린 양 찾아가지고 올게 하고 나갔단 말이에요.
음,
그러면 처음에는 99마리가 화났을 것 같아요.
음,
음.
저도 생각을 해본 거예요.
음,
뭐야? 잘 따라온 우리가 더 손해보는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그럼 우린 뭐야?
음, 음,
뭐 이런 생각도 들었을 거예요. 근데 조금만 더 시간이 지나면
음.
안심할 것 같아요.
음.
음.
왜냐하면 우리가 항상 말을 잘 듣진 않잖아요.
음.
잘못된 선택을 할 때도 있고, 예수님을 따라할 때도 있고. 그런데 누가 찾아오시나요?
예수님이.
예수님.
그러니까 저는 그거에 굉장히 좀 은혜를 받았어요.
음,
나도 혹시라도 길을 잃어버리게 되면
음,
음.
내가 잃어버린 양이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쵸.
그러니까 예수님은 예를 들어서 세상 같은 경우는 어떠냐면, 예를 들어서 직원들을 뽑았는데 무능해.
음, 음, 그쵸.
도움이 안 돼. 그럼 뭐 가차 없죠.
음.
제가 자르죠.
네.
근데 예수님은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저는 이런 생각을 좀 제 성경에 이렇게 써놨는데 뭐라고 썼냐면은, 너에 대한 사랑은 숫자로 혹은 손실로 따질 수가 없어.
음.
음, 어,
제 성경 이제 묵상하다가 그렇게 써놨어요. 그러니까 99마리 중요해. 그런데 그 99마리에게 주는 메시지가 있다고 생각을 해요.
어, 어, 너도,
만약에 너도 딴 길로 가면 반드시 내가 너를 찾아갈 거야.
아, 어,
음.
그래서 99마리가 안심하게 됐을 것 같아요.
음,
그런 목자를 보면서.
그러네요.
음,
아, 내가
나도 혹시
음,
이 길을 잃으면 날 위해서 저렇게 찾으러 가겠지?
길을 잃으면 아유, 99마리를 두고 날 찾아오겠어? 가 아니에요.
가, 예, 어,
그러니까 제가 아까 그 라이언 일병 구하기 이야기를 그래서 한 거예요.
음,
라이언 일병 구하기 영화가 뭐냐면 2차 세계대전 당시에 한 어머니가 세 아들을 전쟁터에 보낸 거예요.
음, 음, 음.
그런데 둘이 전사를 했어요.
둘이 다 죽었죠? 예,
음,
이제 사령부에서 이제 전사하게 되면 어머니한테 편지를 보내거든요.
음, 음,
귀하의 아들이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몇 월 몇 시에 어디 어느 전투에서 전사했습니다.
전사했습니다. 아,
우리는 그 고귀한 희생을 절대로 잊지 않을 것입니다. 해가지고 이제 장교가 전달해 주거든요. 그런데 옛날에는 우편이 그렇게 빠를 때가 아니니까 못 하고 보니까 그 엄마가 같은 날 두 통의 편지를 받게 돼 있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사령부에 그게 보고가 됐어요.
음,
마지막 남은 아들은 어머니 품으로 돌려보내야 된다.
음,
음,
그래서 특수부대를 조직을 해서 그 한 명을 구하라고 보내죠. 근데 그 한 명이 또 굉장한 군인이야.
음, 음,
음,
너무너무 의식이 투철해.
음,
그래서 제일 험준한 곳에 가서 싸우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이 한 사람을 구하기 위해서 특수부대 그때 뭐 한 10명인가가 가요.
음,
가요. 가서 그 한 명을 구해 오는데 그 과정 가운데 이 10명이 거의 다 전사를 하죠.
음, 아,
왜냐면 적진 깊은 데 들어가서 거기가 뭐냐 고속도로가 아니잖아요.
아,
많은 위협 가운데 그러니까 한 명 한 명 희생하는, 나중에 영화 보면 중간에 대사가 나와요. 우리는 안 소중한가?
음,
음,
이 한 명을 구하기 위해서 10명 희생하는 게 맞나?
음,
마이크 샌델이라고 하는 그 교수가 쓴 책이 있어요. 정의란 무엇인가에 그런 책이 보면 저는 그게 굉장히 좀 그 생각을 많이 하게 됐는데 기차가 한 대 와요. 근데 내가 그 기차의 선로를 바꿀 수 있는 스위치맨이야.
음,
아,
그런데 이 기차가 예상치 못한 시간에 와가지고 지금 저쪽에 10명의 인부가 일하고 있어.
음, 음,
근데 내가 스위치를 바꾸면 이쪽으로 기차를 돌릴 수 있는데 여기는 한 명이 있어.
음,
음,
도저히 통신은 불가능해. 당신은 지금 급박한 순간에 처해 있어.
음,
그럼 당신은 스위치를 어느 쪽으로 누를 것이냐?
음.
어느 쪽으로 누를 거야?
10명과 1명?
예. 내가 그냥 기차가 그대로 가게 두면 10명이 희생당하는 거고 스위치를 딱 누르면 한 명이 희생을 당해요.
음, 음.
어떻게 할 거냐?
아,
그 한 명이 누구예요?
그렇지.
누구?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에요. 꼭 그거를 이제 그 교수가 학생들 놓고 질문한 거예요.
안타깝지만 한 명 쪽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요? 뭐 이렇게 된 거예요. 그때 교수가 질문을 해요.
음,
근데 만약에 그 한 명이 네 형제라면,
음,
그러니까 정의가 도대체 뭐냐는 거예요. 다수의 이익을 위해서 한 사람이 희생을 해. 근데 그 한 사람이 너라면, 네가 가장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그래도 수용이 가능하냐?
음,
이제 그 질문을 던진 거거든요. 진짜 생각할 게 굉장히 많더라고요. 근데 결국은 사람이 하는 일은 그럴 수밖에 없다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고민이 되겠죠. 그러면서 저는 이제 이 말씀이 생각이 난 거예요.
음,
나 안심이 되는구나. 예수님은 어떤 상황에서도 나를 건지시겠구나.
음,
나를 찾으시겠구나. 그러니까 저도 목회를 하지만 저도 제 자신이 되게 한심할 때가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가끔 이제 목사님 주로 강대상 뒤에서 기도를 하는데 그럴 때는 기도도 잘 안 나와요. 그냥
음,
주님이 보셔도 한심하시죠. <laughs> 그런 기도가 나오고.
음,
근데 이제 제가 한번 설교 때도 그런 얘기했지만 이제 그때 이제 너무 답답해서 기도도 안 나오고 그냥 강대상에서 자는데 중간 한 새벽 2시쯤 됐나? 주님이 이제 그런 말씀을 저한테 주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종아, 네가 맡겨진 자리에서 열심히 목회하는 거 내가 안다. 그리고 네가 이제 열심히 해서 교회도 부흥하고 많은 영혼들이 이곳에서 살아나고, 그러면 내가 너를 정말 기뻐할 거다. 그러나 혹시 네가 실패하고
음,
음,
음, 음,
한 명의 영혼도 구원하지 못해도
음,
그래도 너는 내 아들이다.
음.
와, 내가 그 얘기 듣는데 <laughs> 지금도 막 눈물 날라고 그래.
그러니까요.
펑펑 울었어요.
어, 음,
야, 이게 믿음이지. 그렇지. 야, 이게 믿음이야.
음,
하나님 나를 그렇게 보시는구나.
음,
내가 거기서 다 풀렸어. 근데 그다음부터 내가 목회를 열심히 하겠다는 생각을 잘 안 해요.
음,
음,
왜냐면 내 실력을 아시거든. 그러니까 제가 뭐 최선을 다해서 하긴 하겠지만 못할 때가 많죠.
음, 음,
실수도 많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님이 나를 인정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니까.
음, 음,
그래서 이제 그 은혜가, 제가 울면 안 되는데,
음,
그래서 그게 굉장히 저는 위로가 됐어요.
음,
그래서 이 메시지도 마찬가지 같아요.
음,
99마리가 숫자로 따지면 말도 안 되는 거죠. 더군다나 이 9마리는 죄가 없는데 잘 쫓아왔는데, 근데 마이클 샌델 교수가 던진 질문처럼 그게 나라면, 그게 뭐 성경에 이유는 안 나와요. 뭐 딴 데를 쳐다보다가 잊어버렸는지 아니면 호기심이 많아서 갔는지 모르겠지만 잊어버렸단 말이에요.
네.
근데 숫자 계산하지 아니하시고 주님이 찾아오셨단 말이에요.
음,
그러니까 그걸 보면서 99마리는 저는 안심했을 것 같아요.
아. 아.
음.
제 기분이 그랬어.
네, 좀 목사님 말씀 들으니까 저도 왠지 <laughs> 네,
네. 그렇죠.
저는 무슨 생각이 들었냐면요.
이해가 가요.
그 잃어버린 그 한 마리가 오늘 여기 왔다. 오늘 김효진 님이다. 제가 봤을 때. 그래서 하나님이 목사님을 통해서 지금 찾고 있다.
음.
그러니까 찾았다. 예.
내가 그 얘기를 하고 싶었던
아, 그래요?
아,
거예요.
제가 너무 설레발을 했나요?
왜냐면요, 우리가 이제 게스트가 정해지잖아요.
네.
네.
그러면 최대한의 정보를 들을 때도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같은 우리 김효진 같은 경우는 분당 사신다, 딸이 두 분이다 라는 거 외에는 전혀 모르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어쨌든 간에 이건 굉장히 소중한 시간이기 때문에 저도 그렇고 다들 기도하면서 준비하거든요. 그리고 특별히 이거 스펀지 이거 뭘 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해요.
음,
근데 이제 김효진님 놓고 기도하는데 딱 이게 떠올랐어요.
아,
그래서 그러면 메시지는 뭐야?
이건 거죠.
내가 너 반드시 찾는다.
음,
네.
내가 너 반드시 찾는다.
고2 때부터 지금까지 찾았어요.
그렇지.
예, 이제 찾았어요.
그렇지. 그러니까 그거야, 그거.
지금 찾았어요. 아유, 오래 걸렸네.
고2 때부터. 제가 그래서 중간에 혹시 그 30년 동안 하나님이 찾으시는 사인이 없었나요?
예. 예.
뭐 이런 거.
그러니까 그게 그건데.
아니, 근데 굉장히 평안한 가운데 두시는 거는 왜냐면 하나님이 막 뒤집어 엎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아, 그럴 때도 있나요?
음.
근데 얘기해보니까 그런 경우는 모르겠어.
아, 그쵸.
말씀 안 하셨는지 모르겠지만 없으신 것 같아.
네. 별로 그런 게 없었어요.
예, 얼굴도 굉장히,
간절함이 없었어요.
굉장히 피부도 좋으시잖아. 그러니까 고생을 안 했단 얘기야.
그러니까. 좋은 피부과 다니는 것 같아요.
남편에게 사랑도 듬뿍 받고, 내가 보니까 애들도 말 잘 듣고,
맞아요. 큰 고생을 해야 하나님을 만나는데, 예, 예.
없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까지 지켜주셨구나라는 걸 깨닫게 되면 이거는 뭐 배가가 되죠.
그쵸. 맞아, 맞아.
감정과 은혜가.
맞아.
그래서 오늘 그 얘기를 좀 하고 싶네요. 하나님은 반드시 찾는다.
네. 찾았다.
찾았다.
오늘 그 한 마리.
그 한 마리.
아, 고2 때 도망갔던 그 양 한 마리.
그 한 마리가 암컷이었네.
찾았다. 암컷이었네요. 그 성경에 안 나왔잖아요.
암컷이었네. 암컷이었네.
암컷이었네요.
그 한 마리네.
아, 그 양은 참 피부가 좋고 어려 보이고 동안이다, 미인이다 라고 성경에 또 이렇게 밑에다가 이렇게, 예, 각주.
그래. 그렇지.
네.
그래서 안심해도 됩니다.
아, 네.
음,
네, 그 이제 누가복음 15장 전체가 잃어버린 거 찾는 이야기거든요. 처음엔 양, 그 두 번째는 한 여인이 동전 하나를 잊어버려요. 근데 그 동전을 막 장롱 미치고 막 뒤져서 다 찾아내. 찾은 다음에 얼마나 기뻐하겠느냐.
그러면서 세 번째가 뭐냐면 그 유명한 탕자 이야기예요.
음,
반드시 찾으신다.
음,
찾으면 제가 이제 성경을 읽어드릴게요. 뭐라고 되어 있냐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회개한다는 것은 방향을 돌리다 뜻이 있거든요.
음.
슈브 원어로 방향을 돌리면 하늘에서는 기쁨의 축제가 벌어진다.
지금 축제가 열리고 있다. 예, 그죠?
그래서 막 현수막 써놓고.
예. 김효진, 구미환양, 천당 밑에 분당 드디어 찾았다.
아,
예.
네, 오늘 그 얘기 끝.
네네.
네.
네.
끝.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정말 좋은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네. 아, 야, 항상 이게 스펀지가, 예?
아,
네.
놀랍거든요. 그 짧은 그 한마디 안에 들어있는 그 함축되어 있는 말이 참 항상 놀라웠는데 오늘도 와, 김효진 님을 위해서 이렇게 준비를 하시지 않았나.
그래요.
하나님이 이런 메시지를 준 것 같아요.
어떻게 이렇게 딱 <laughs> 맞았는지 그거 좀 진짜 신기하네요.
그렇죠. 맞아떨어지죠. 너무 놀랍죠.
전화 아까도 이것도 뭐 미리 얘기한 것도 아니고.
전화 한, 예. 예.
근데 분명한 것은 제가 준비한 건 아니죠.
그러니까요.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성령께서 저한테 생각을 주셔서
네.
음,
사랑하는 딸 효진이가 오니까 김 목사 너 딴 생각 하지도 말고 딴 얘기 하지도 말고 넌 이것만 해.
음. 음. 음.
음.
음.
전 그것만 하는 거예요.
음.
그리고 그 메시지만 전달이 잘 되었으면 좋겠다 싶고요.
음.
그러면 이제 무조건 예수님께로 가시면 되죠.
네.
예수님이 너무너무 기뻐하시니까.
맞아요. 네. 오늘 이렇게 함께 해봤는데 정말 저는 뭔가 느끼시는 게 많을 것 같아요.
네. 어, 저 아까 말씀드렸듯이 제가 해결되지 않은 문제를 다른 방식으로 생각을 하게 말씀을 해주셔서 또 다른 해결책이 돼서 그러니까 뭔가 교회에 직접 나가서 이걸 해결을 하고 뭔가 그런 걸 깨치라고 하셨잖아요.
어땠어요? 네. 네. 네.
근데 그게 저한테 되게 많이 와닿았고 아까 사실 살짝 무슨 말씀하실 때 울컥했던 게 있었어요.
음. 어.
네, 약간.
어.
그렇습니다. 그래서 좀
네.
네.
당장 나갈 수 있을지는 저도 상황은 잘 모르겠는데 좀 아예 그런 쪽에 생각을 안 했다가 다시 갈 수 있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 네, 그런 목사님 말씀해 주신 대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그렇게 진짜 뭐 사람을 보지 말고 그렇게 예수님만 보고 그 예수님이 나의 왕이라고 말씀하신 그거를 계속 생각하고서는 그렇게 신앙생활을 기본을 잡고 가면은 조금
음. 음. 네. 음. 음. 음.
그렇죠.
이해가 갈 것 같아요. 교회에서 일어나는 일들 이런 것들도 제 이성으로도 이해가 가면서 믿음도 생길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네.
네.
네. 아, 네.
그렇죠. 그러니까 교회라는 것이 사실은 죄인들이 제일 많이 모인 것이거든요. 그러니까 문제가 터지는 게 당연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음, 음,
음,
교회 가면 성자들만 있는 게 아니에요.
음,
음,
성자로 포장한 사람들이 좀 많이 있고
음,
병원에 가면 환자가 많고 감옥에 가면 죄수가 많고
음,
아,
교회도 마찬가지. 죄인들이 많구나 해서 아예 기대치를 확 내려놓고
음, 음,
아,
음.
죄인치고 괜찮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아, <laughs> 아.
맞아요.
죄인치고 괜찮네 이렇게 보셔야지 뭐 권사가 왜 저래 뭐 이러면 안 돼요.
맞아요.
네, 저는 그 후자의
음,
그렇죠.
마음이었거든요.
그러니까
그게,
어,
사람들이, 그러니까 사실 교회 책임이 있죠. 교회가 좀 이랬으면 좋겠다라는 기대치가 있는 거죠.
음,
한국 교회가 처음에 그런 역할 잘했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교회도 부유해지다 보니까 자꾸 이제 이상한 자본과 문제들이 많이 생겼는데 아예 그냥 마음을 아, 죄인치고 괜찮네 이렇게 보면 아마 적응하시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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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저도 죄인 치고, 예, 지금 교회 다니고, 하나님 만나서 그나마 이런 거지 아니었으면, 예, 더 지금, 예, 딴 데서, 예, 힘들게 힘들게 더 고생하면서, 예, 예, 이렇게 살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집사람도 워낙에 바탕이 좋아서.
네.
음,
네.
아이고, 네. 우리 성경 언박싱 오늘도 정말, 예, 참 귀한 시간이었고, 우리 김효진님 오늘 느낀 대로 이제 예수님 왕으로, 네, 삼으시고, 네, 그리고 정말 이게 한 마리의 양이 찾았잖아요.
네, 네,
예수님이 힘들게 이렇게 찾으셨으니까 이제, 네, 그 들판으로 이제 다시 돌아가서 99마리랑 같이 수민님과 저와 이렇게 같이 우리 신앙생활 하면 너무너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네, 성경 언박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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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잃은 양 한 마리 정처 없이 떠도네. 아무도 보이지 않고 어둠 속을 헤매네. 어두워요, 보이지 않아요, 외로워요, 아무도 없나요, 하염없이 눈물만 흐르네. 길을 따라 두 발을 돌리고 빛을 찾아 걸음을 내디뎌 소리치며 나아가는 그때 어디로 갔느냐 내 사랑하는 양아, 이리로 오너라 내 품 안으로. 여기 있었구나 내 사랑하는 양아, 이리로 오너라 내 품 안으로. 어두워요, 보이지 않아요, 외로워요, 아무도 없나요, 하염없이 눈물만 흐르네. 길을 따라 두 발을 돌리고 빛을 찾아 걸음을 내디뎌 소리치며 나아가는 그때 어디로 갔느냐 내 사랑하는 양아, 이리로 오너라 내 품 안으로. 여기 있었구나 내 사랑하는 양아, 이리로 오너라 내 품 안으로, 내 품 안으로.
내 품 안으로, 내 품 안으로.